자, 여러분 이제 그 약물 복용하시고 어, 이제 약의 부작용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또 이미 경험하신 분들이 또 이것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. 우선 어, 아무래도 더 처방이 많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챔픽스를 먼저 설명을 드리면 어, 뭐 모든 약이 마찬가지지만 부작용이 전혀 없을 수는 없겠죠. 제일 흔한 부작용 먼저 말씀드리면 챔픽스의 흔한 부작용은 조금 속이 메슥메슥 조금 소화가 안 되는 것 같고 울렁울렁거린다라는 거를 호소하는 분들이 꽤 많은데요. 보통 열 명 처방하면 한 두 분에서 세 분 정도가 해당이 되고요. 그 다음 두 번째는 조금 이렇게 잠이 잘 안 온다 또는 잠을 자긴 했는데 꿈을 너무 많이 꿔서 막 생생한 꿈을 꿔서 밤에 잠을 자긴 했는데 깊은 잠을 못 자고 잠 잔 것 같지 않다. 이런 두 가지 호소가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요거를 해결하는 방법은 요런 이제 현상을 경험하시면 아, 이게 약의 부작용일 수 있겠구나라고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하시면 되겠는데, 첫 번째 이제 구역이나 이제 구토, 심하면 토할 수도 있어요. 그거를 해결하는 방법은 어, 가능하면 뭔가 음식을 먹고 바로 약을 드시는 게 좋겠다. 하루 두 번 드셔야 되니까 아침 식사, 저녁 식사 하시고 바로 드시는데, 특히 이제 뭐 젊은 분들 아침 많이 안 드시죠. 그런 경우에 그냥 약만 먹었다가는 속이 울렁거릴 기-, 경우가 더 많아지니까 뭐 간단하게 뭐 빵이나 우유 한 잔 또는 과일 몇 쪽이라도 좀 드시고, 어, 약을 드시는 게 좋겠고요. 만약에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속이 울렁거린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? 그때는 그 대개 첫 일주일 약은 영 점 오 밀리미터 적은 용량을 쓰기 때문에 그런 일 거의 없으실 거고요. 이제 둘째 주 금연 디데이에 사용하는 파란색 그 일 밀리미터짜리 약부터가 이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데, 그 약이 약간 오이시 같이 생겼기 때문에 가운데를 똑 자르면 잘라지거든요. 그래서 그 약을 아침에 반 개, 저녁에 반 개 이렇게 용량을 좀 스스로 줄여서 드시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렇게 하면 그 구역 나는 것이 거의 다 사라질 수가 있고요. 그렇게 해도 힘들다 그럴 때는 이제 에스오에스, 여러분이 그 처방받으신 의사 선생님께 상담을 하셔가지고 좀 속이 덜 울렁거리게 하는 위장운동 촉진제 같은 걸 좀 같이 병용 처방해달라고 해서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꿈이 많은 경우는 어, 이건 뭐 사실 좀 그냥, 어, 약간 생생하고 뭐 어떨 때는 남자들은 좀 에로틱 드림도 있다 그래서 그냥 즐기셔도 되겠지만 너무 힘드시면, 어, 저녁약을 조금 땡겨서 일찍 드시는 방법, 음, 하나 있고요. 그것도 힘들다 그러시면 뭐 흡연 욕구를 잘 보셔가지고 흡연 충동이 이렇게 심하지 않다, 이제 한 이, 삼 주 지나서 그러면은 이제 정 너무 힘드시면 아침 약만 먹고 저녁 약은 좀 건너셔서 그 대신 이제 의지력을 더 강화시키셔야 되겠죠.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겠다.
자, 그 다음에 어, 이제 부프로피온이라고 하는 약, 그 이제 항우울제로 개발돼서 또 금연약으로 쓰이는 두 번째 약물인데, 요 약은 이제 주로 뭐 흔한 부작용이 입이 마르고 구강 건조증, 좀 구갈이라고 그러죠. 그 다음에 역시 불면증이 흔합니다. 그래서, 어, 그런 경우에 뭐 결국 입이 마를 때는 뭐 다른 방법은 없고요. 어, 원래 물 많이 마시는 거를 권장드렸으니까 물, 차 많이 드시고요. 그다음 불면증은 너무 힘드시면 의사 선생님과 좀 상의를 하시고, 또 조금 치명적인 조금 안 좋은 부작용으로 이 부프로피온이 그 경기라 그러죠. 경련을 가끔 합니다. 아주 드물지만 특히 이제 그런 그 간질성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이 그런 경우가 더 자주 그런 게 또 촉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조금 주의해서 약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겠다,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